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예수님은 죄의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당시 이스라엘 사회를 향하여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모든 자들아 너희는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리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얼마나 잘 먹고 잘 사느냐에 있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남으로 영원한 생명과 하늘의 왕국에 들어가는 것에 있으셨습니다. 성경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부자도 가난한 자도 배운 자도 배우지 못한 자도 건강한 사람도 건강하지 못한 사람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만나게 될 세상에 대해 더 관심을 가지셨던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됨을 깨닫고 인정해야 합니다. 따라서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는 듣는 이에게 찔림이요 아픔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찔림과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있는 그대로 봄으로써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직도 예수님을 믿어야 될 사람들이 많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이 강력하게 일어나 영혼들이 구원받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소망을 가지고 영혼을 바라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사도행전 7장 1절부터 16절입니다. 그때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 일들이 그러하냐 하매 그가 이르되 사람들아 형제들아 아버지들아 귀를 기울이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거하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고향과 친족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들어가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갈대아 사람들의 땅에서 나와 하란에 거하였고 그의 아버지가 죽음에 그분께서 그를 거기에서 지금 너희가 거하고 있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또 그분께서는 그 땅 안에서 그에게 발 디딜 만큼의 상속재산도 결코 주지 아니하셨으나 그럼에도 아직 그가 아이가 없던 때와 그와 그의 뒤를 이을 그의 씨에게 그 땅을 소유로 주실 것을 약속하셨느니라. 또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의 씨가 낯선 땅에 머물 터인데 그들이 그들을 속박하여 400년 동안 악하게 다루리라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그들을 속박할 민족을 내가 심판할 터인즉 그 뒤에 그들이 나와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셨으며 또 할례의 언약을 그에게 주셨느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아 여드레째 되는 날 그에게 할례를 행하였고 이삭이 야곱을 낳고 야곱이 12 족장을 낳으니라. 족장들이 시기하여 요셉을 이집트로 팔아넘겼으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사 그의 모든 고난에서 그를 건지시고 이집트 왕 파라오의 눈앞에서 그에게 호의와 지혜를 베푸시매 파라오가 그를 이집트와 자기의 온 집을 다스릴 총독으로 삼았느니라. 이제 이집트 온 땅과 가나안에 기근이 들어 큰 고난이 있을 때에 우리 조상들이 식량을 얻지 못하였으나 야곱이 이집트에 곡식이 있다는 것을 듣고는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었고 또 두 번째 보냄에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졌으며 또 요셉의 친족이 파라오에게 알려졌느니라. 그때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자기 아버지 야곱과 그의 모든 친족 75혼을 부르니 이에 야곱이 이집트로 내려가 그와 우리 조상들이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에게서 얼마의 돈을 주고 산 돌무덤에 놓이니라. 아멘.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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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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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은혜였소.